과도기 이야기 열네 번째, 아이들을 속여서까지 창조과학을 가르쳐야 할까? 과학과 신학의 대화, 과신대, 페이지에 사진과 함께 포스팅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재를 찍은 사진입니다. 공룡이라면 깜빡 죽는 아이들도 많다는 건 다들 아는 사실입니다. 이 교재의 내용은 공룡 중에서 유명한 육식공룡인 티라노사우루스를 소재로 삼고 있습니다. 교재에서 가르치는 내용은 다름 아닌 창조과학의 젊은 지구론입니다. 아이들에게 창조를 가르칠 때 단순화해서 비유적으로 가르칠 수 있습니다. 다섯 살짜리 아이가 엄마 나 어떻게 태어났어? 라고 물으면 배꼽에서 태어났지 라고 간단히 말해주듯이 초등학생 아이들에게는 창조를 쉽게 비유적으로 가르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아이가 커서 서른 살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아기는 배꼽에서 나온다고 알고 있으면 문제가 됩니다. 지성이 자라고 많은 교육을 받을수록 그에 맞게 성교육도 필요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초등학생 아이들에게는 다양한 방식으로 창조를 쉽게 가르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없는 사실을 만들어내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교재는 티라노사우루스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 죄로 말미암아 성질이 바뀌었어요. 그때 초식성이었던 티라노사우루스는 육식성으로 바뀌어진 것으로 많은 학자들은 말하고 있어요. 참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원래 초식동물로 창조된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담의 범죄 이후에 육식동물로 바뀌었다는 주장입니다. 과학적으로 전혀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공룡은 인간이 창조되기 수천만 년 전에 이미 멸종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티라노사우루스는 이미 인간이 범죄하기 이전에 살았고 인류가 지구에 등장한 이후에는 이미 멸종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런 연대 문제는 넘어가겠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초식성에서 육식성으로 변했다면 다른 동물을 사냥하는 데 사용하는 크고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이 처음에는 없었다가 육식동물이 된 이후에 생긴 걸까요? 사실 이런 주장은 전혀 과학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신은 전능하니까 그렇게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정말 신이 그렇게 했다면 증거가 남아야 합니다. 단순히 이빨과 발톱을 예로 들었지만 생물의 특성이 갑자기 변했다면 분명히 과학적 증거가 남습니다. 아담의 타락 전후를 비교하면 티라노사우루스의 구강 구조라든지 발톱의 길이라든지 생물학적 특성이 뭔가 바뀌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증거는 없습니다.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겠지요. 티라노사우루스는 초식동물로 창조되었지만 처음부터 육식동물처럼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갖도록 창조되었다고 말입니다. 물론 억지 주장입니다. 연대에 따라 티라노사우루스의 생물학적 특징이 바뀌었다는 증거가 없으니 이런 주장까지도 할 수 있겠지만 이런 주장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런 식의 억지를 끼워 넣어야만 하나님의 창조를 과학으로부터 변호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성경 본문이 생물의 창조 과정에 대한 과학적 지식을 알려주는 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창세기를 마치 과학교과서로 읽는 창조과학자들의 방식은 정말로 답답한 일입니다. 이 교재의 내용 중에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티라노사우루스가 초식성이었다가 육식성으로 바뀌었다는 주장을 많은 학자들이 인정하고 있다고 언급한 점입니다. 이런 허황된 주장의 근거로 많은 학자들을 언급한다는 것 자체가 바로 창조과학식 접근입니다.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는다면서 왜 학자들의 주장에 기대는 것일까요? 궁금합니다. 도대체 티라노사우루스가 초식성이었다가 육식성으로 바뀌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주장을 하기에 적합한 사람들은 공룡을 연구하는 동물학자들입니다. 하지만 도대체 어느 동물학자가 티라노사우루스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까? 전혀 근거 없는 주장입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창조과학이 사기라고 지적받는 이유입니다. 마치 과학자들이 이미 그렇게 밝힌 것처럼 언급하면서 과학의 권위에 기대어 엉터리 주장을 펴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놀라운 방법으로 티라노사우루스를 초식공룡에서 육식공룡으로 바꾸셨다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그래도 믿음의 영역이니까 그러려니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허황된 주장이 과학에 의해서 입증된 것처럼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말한다고 가르치는 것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많은 학자들이란 사실 동물학자들이 아니고 창조과학을 신봉하는 기계공학자, 화학공학자 등등이다. 뭐 이렇게 변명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기계공학자의 주장을 듣고 티라노사우루스가 초식동물에서 육식동물로 바뀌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고 여겨야 한다는 말일까요? 모르면 모른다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과학으로 밝혀진 만큼 가르쳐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거 없는 주장을 가져다가 성경을 과학으로 입증하고 뒷받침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가르치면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아이들이 커서 생물학을 제대로 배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초식동물에서 육식동물로 바뀌었다는 주장이 터무니없는 사기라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성장한 아이들은 거꾸로 하나님의 창조를 더 이상 믿지 못하고 창조에 대해 배운 내용을 버리게 될 것입니다. 참 큰일입니다. 창조과학이 어린아이들 교재에까지 깊이 침투해 있습니다. 대대적인 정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초등학생 아이들에게 공룡에 대해 어떻게 가르칠지, 생물학에 대해 어떻게 가르칠지 고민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세계에 관해서 과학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창조 과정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